네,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, Play play let's 플래시! 안녕하세요, 플래시입니다.
항상 이렇게 웃고 막 포즈도 귀여운 거 하고 하다가 갑자기 섹시한 거 하려니까 약간 잘 안 돼서 나는 섹시해, 나는 섹시해, 나는 섹시해 <laughs> 이렇게 최면 걸면서 되게 열심히 연습했었어요.
<laughs> 네. 네. 최면을. 네. 네.
저희 컨셉도 바꿨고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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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근데 지금 이제 나래가 팬들의 압박을 하고 있는데.
이번에 합류한 멤버라서 저에게는 이게 첫 앨범이거든요.
네.
연습도 다 같이 해서 즐거웠고 연습실 하는 것도 즐거웠고 준비하는 게 모두 즐거웠는데 가장 힘들었던 건 이 긴장감이, 첫 번째라는 긴장감이 이게 떨어질 수 없이 너무 <laughs> 긴장이 돼서 이게 가장 힘들었는데 지금 잘 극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네. 바로 왼쪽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빛 반. 아, 집에서 그냥 감사해요. 그러면 알겠습니다. 섹시 자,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. 자, 시작. 리더가 진열을 다 했어요. 앞에 있는 멤버들이 하나씩 다 붙여갖고 어떻게 못하는 거야. 포즈 몇 번 들어요?
저희가 상의가 된 게 아닌데 제가 플래시가 이런 모습도 있었나? 이런 느낌을
오, 막 섹시 뭐 이런 거 어떤 거?
그거는 근데
가장 힘이 되고 붙여낸 것 같아요.
같은
그렇습니다. 쏟아다 섹시 댄스.
더
더티 섹시. 네.
해가 뜨거지고 꽃이 피고 떨어져 바람까지 날 말이잖아 get out my 제발 be quiet, quiet. 이제 지워버려. 그만해 톡 다 잊어버려. 나만을 위한 시간 이제 something new.
네, 저희가 그동안의 컨셉과는 다른 톡으로 돌아왔는데요. 이번에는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했던 성숙한 모습, 섹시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플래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플래쉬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
톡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
네, 그럼 지금까지 플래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